됐지? 떨어진다. 이거 옮기면 되니까.
저희는 지금 나무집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번에 제가 너무 게임만 많이 찍어가지고 이런 나무집을 만드는 건 한번 찍어볼 텐데요. 나무, 나무집을 다 만들지 못할 거고요. 일단 반 정도 만들 거니까 잘 보세요.
아빠가 도와주고 있어요. 아빠가 다 할지도 몰라.
지금 저희 아빠가 구멍을 내고 있거든요. 어, 여기 이런 걸 제가 끼워드리겠습니다. 이 구멍을 좀 더 크게 하시면 분노의 구멍. 아빠, 이거 구멍 할 때 분노의 구멍이라고 잡아줘. 자,
잘 안 돼서 아들한테 혼날 것 같아요.
아,
엄마는 뭐해?
핸드폰? 지금 엄마는 핸드폰을 하고 있고요. 구멍이 너무 커졌어.
구멍이 너무 커졌어요.
아, 무엇이 더 두꺼울까요? 이거 넣겠습니다. 이걸로 이걸로. 그래야 이걸로 들어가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하나 더.
하나 더 들어갑니다.
야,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거 나중에 학교, 학교에 들고 갈 수 있겠어?
들어갈지 몰라. 그걸 왜 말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자, 설 수 있는지 봅시다.
아, 일단 요걸 좀 더 아래로 내려야.
오! No, no, no.
오, 섰습니다. 섰습니다. 자, 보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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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섰습니다.
섰습니다.
자, 이제 이대로 글루건 작업을 하겠습니다.
글로건을 꽂겠습니다. 글로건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글로건이 꽂혔어요.
자, 이거 잡아주세요. 다시.
다시 잡아요.
예, 잡, 여기 잡아주세요. 밑에 글루건 작업.
저도 조금 이따 할게요.
네.
얘가 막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데. 하나 더. 잘 잡아줘요.
제가 오랜만에 집 가보는 유튜브리
말을 또
라시요. 이게 좀 서투를 수도 있습니다. 별로 많이 안 찍었고, 그래서 다음에는 더 많이 찍으려고요.
도와줍시다.
밑에 글루건 작업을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됐는지.
아니, 잘 나오냐고. 화면이.
바로 했던 곳에 바로 한 번 더 해주고요. 어, 바로 했던 거에 한 번 더 해주면은 끝!
됐나요?
예. 방심줄이 나왔네요.
어, 하지 마세요. 여기면 되는데. 자, 이제 글루건 작업이 일 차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튼튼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집으로서.
튼튼함을 가져야 하는데 흔들리면 안 돼요. 굳은 다음에 한번 볼까요?
어, 다리가 흔들리네요.
굳은 다음에 봅시다. 아니면 위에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밑에 다리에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다리에 연결을.
그럼 다리 연결을 해줄 분을 부릅시다.
이거, 이걸로 합시다.
이걸로 합시다.
어? 어디 여기쯤 하면 어떨까요?
네, 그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글루건.
글루건, 글루건 지금 다시 갑니다.
자, 손, 손, 손. 됐나요?
네, 보고 있습니다.
여기 글루건. 어, 짧다. 짧어.
아,
짧어. 흔들려.
오, 괜찮습니다.
어, 안 맞는 것 같은데?
저한텐 좋은 수가 있으니까요.
어,
피디님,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보자. 봐주세요. 어, 이걸 위에,
어, 바닥에 다 묻었어. 글루건.
이걸,
민상 입상 하지 마. 바닥에 다 묻었어. 글루건 바닥에 다 묻었어.
음,
혼나겠다, 엄마한테.
아, 굳어버린 것 같은데.
자, 이거, 이거, 이거. 자, 어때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치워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이렇게요? 그럼 연결부를 보도겠습니다. 연결부!
길이가 되나요? 아니, 거기 안 돼요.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연결해 주세요.
연결요? 해줘요.
그쪽 아닌데? 거기 연결될 때. 있어? 저기? 그 밑에 놔봐, 밑에. 밑에, 밑에. 손, 손, 손. 여기 자, 가운데 잡아야지. 잡고 있으세요.
됐나요?
아직 안 됐어요. 잡고 계세요. 굳을 때까지. 손 놓고. 자, 반대쪽 하나 더 가지고 오세요.
반대쪽 팀, 이번에도 흰 거입니다. 흰 게 잘 되던데요.
어, 길이가, 길이가
어, 짧네요. 짧네요, 짧네요.
여기 있는데, 긴 거.
긴 건 여기가. 이건 되려나?